이것은 제가 중학교 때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우리 반에는 도시전설과 무서운 이야기가 성행했었습니다. 대개는 6명 정도였다고 생각됩니다만 반에서 몇 명인가가 방과 후에 남아서 교실에 모여서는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특히 A짱이라는 아이가 이야기를 잘해서 누군가가 한 번은 들었을 법한 내용을 아는 이야기라도 소름이 돋을 정도의 말투로 이야기를 해줘서 저는 저도 몰래 A짱의 팬이 되었습니다. 언젠가 A짱이 해준 얘기 중 하나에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을 보는 방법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A짱에게 그것을 듣고 나서부터 저도 보이게 됐던 바람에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실제로 A짱과 제가 경험한 일입니다. 우선 A짱이 볼 수 있게 된 계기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A짱이 항상 이용하는 통행로에는 약간 큰 쇼핑몰이 있는데 그 앞길은 사람들의 왕래가 굉장히 많았고 엄청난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A짱은 어떤 사람이 눈에 띄었습니다. 사람 많은 교차로에서 횡단보도를 건너지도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서 있기만 할 뿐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A짱은 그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고 곧바로 돌아가기 때문에 항상 그 사람의 옆얼굴밖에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을 깨달은 지 1개월 정도 지난 어느 날, 그 사람은 언제나와는 다른 각도로 서 있었습니다. 횡단보도를 등진 채 A짱이 걷는 방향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있겠다고 생각한 A짱은 아무 생각 없이 그 사람에게 시선을 옮겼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은 입을 쩍 벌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A짱은 그 사람의 입안을 보고 만 것입니다. 서둘러 눈을 피했다고 했는데 머릿속에서 그 사람 입속이 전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입안을 본 순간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제가 어째서 입을 보고 그렇게 생각했냐고 물었지만 A짱은
나중에 얘기해줄게.
라고 웃으며 그때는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이라는 말을 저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 A짱은 그 뒤로 한동안 모임에 참가하지 않게 됩니다. 그것뿐이 아니라 반 친구들과도 거의 이야기를 나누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째서 갑자기 그런 태도로 돌변했는지 저도 걱정이 돼서 점심시간에 A짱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왜 요즘 수업 끝나고 그냥 가는 거야?
라고 말입니다. 그랬더니 A짱이 그 질문에
진짜 빨갛지?
라고 답을 해왔습니다. 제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는 너무 엉뚱해서 순간 그녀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랐습니다. 시간으로 보면 몇 초도 안 됐다고 봅니다. 저는 A짱이 말한 말을 다시 한번 머릿속에서 곱씹어 보았습니다.
진짜 빨갛지?
그러나 그 말뜻을 이해할 수는 없었습니다. 거기다 A짱이 말한 그 말투가 너무나 차갑다고 해야 할까요? 굉장히 무서운 느낌이 나서 저는 그 말의 의미를 다시 물어볼 수도 없었습니다. 사이좋은 친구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니 장난친 거 아니냐고 웃었습니다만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느낌도 아니었습니다. 이미 A짱에게 말을 걸 용기도 들지가 않아 저는 곧 그 일을 잊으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잊으려고 했는데 그날 방과 후의 일이었습니다. 신발장 있는 곳에서 이번에는 A짱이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내심 놀랐습니다만 그때 A짱은 보통 때와 똑같이 보였습니다.
아까는 이상한 말해서 미안.
하며 사과까지 했습니다. 그런데도 말하는 동안 조금씩 상태가 이상해져 갔습니다. 손을 자꾸 맞잡거나 비비면서 눈은 제 얼굴의 일부를 계속 응시하고 있습니다. 안절부절 못하는 태도와 거침없는 시선에 저는 점점 마음이 불편해져 와서 이제 돌아가도 되냐고 그렇게 말하려고 할 때였습니다. A짱이 느닷없이 제게 말해왔습니다.
입안을 보고 있었어.
라고요. 무슨 말이냐고 물었지만 A짱은 대답하지 않았고 저도 왠지 무서워져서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뭐라고 하면서 A짱 곁에서 달아났는지는 지금 기억을 거슬러 생각해봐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집에 가서는 뭘 했는지도 기억나지 않고 같은 반이었던 A짱과의 학교 생활을 그 후로 어떻게 보냈는지도 기억이 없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A짱은 전학을 가버렸습니다. 부모님의 직장 상황 같은 것으로 인한 전학이 아닌 병원 내에 설치되어 있는 학급으로 전학을 갔다고 합니다. 반에서는 교통사고가 난 것은 아닌지 큰 병이 나서 등교를 할 수 없는 상태인 건지 이런저런 소문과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A짱을 만나고 싶다고 선생님에게 연락처를 물었다고 하는데 선생님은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단지 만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그 말뿐이었습니다.
다들 소문을 좋아했으니 한때는 A짱의 전학 이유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을 대며 재밌어 했지만 언제부터인지 그 이야기도 사라지고 맙니다. 이야기가 잦아든 후에도 저는 계속해서 A짱이 말했던 입안 이야기가 마음에 걸렸습니다. A짱이 봤던 그 쇼핑몰 횡단보도에 서 있던 사람은 분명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의 뭔가를 보고 A짱이 입원하게 된 것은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쇼핑몰을 확인하러 갈 용기도 없었고 A짱과 어떻게든 연락을 해보려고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잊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날 방과 후 신발장 앞에서 제게 향했던 구멍이 뚫릴 정도의 강렬했던 시선과 손바닥을 비벼대던 그 소리와 모습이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A짱이 사라지고 1년 정도는 그 이야기를 잊으려고 매일을 보냈습니다만 아마 1년 정도 지났을 때였을 겁니다. 친구와 이야기하던 도중 방과 후에 쇼핑몰에 물건을 사러 가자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솔직히 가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살던 곳의 쇼핑몰이래야 거기 정도가 전부였고 옆 동네로 가려고 생각해봐도 차가 없으면 꽤나 어려운 입지 조건이었습니다. 저는 떨떠름하게 승낙하고 방과 후에 그 쇼핑몰로 향했습니다. 쇼핑몰 입구는 두 군데 정도가 있고 그 두 군데 모두 앞에 큰 횡단보도가 있었습니다. A짱이 도대체 어느 쪽 횡단보도를 말했는지는 몰랐지만 저는 순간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아직 먼 곳에 있는데도 그 사람이 분명히 그 사람은 서 있었습니다. 횡단보도 앞에. 하지만 A짱이 입안을 보고 말았다는 그날처럼 횡단보도에 등을 돌린 채로 서 있었습니다. 제 머릿속에서는
절대로 저 사람을 보지 마.
라는 경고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분명히 제 귀에는 사람이나 차가 오가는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을 텐데 그 소리들이 잠잠해져 가고 그 대신 제 심장 소리가 경고음으로 치솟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어째서 왠지 빨려 들어가듯 시선이 그 사람에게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무서운 것을 보고 싶다는 호기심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인력이 작용해 저는 그 사람에게 시선이 고정되고 맙니다.
얼굴 표정을 육안으로 확인 가능할 정도의 거리가 됐을 때 저도 보고 말았습니다. 뻥 뚫린 큰 입을 말입니다. 제가 계속 궁금했던 입 안. A짱이 말했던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을 구분하는 방법. 분명 거기에 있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 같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겉모습은 사람이었지만 확실히 사람은 아닌. 그것은 확실히 입안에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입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열린 입안 쪽은 새까만데 물감으로 칠한 그런 검은색은 아니었습니다. 끝이 있어야 할 곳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끝없는 검은색이 그 사람의 입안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만약 눈이 마주친다면 그대로 빨려 들어가 버릴 정도로. 저는 정신이 번쩍 들고 그대로 눈을 꼭 감고 서둘러 그 자리를 지나갔습니다. 지나가는 것과 동시에 주위의 소음이 드디어 제 귀에 들어왔습니다. 친구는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했는지 제 옆에서 즐거운 듯 떠들고 있었고 그 목소리를 듣고 나서 처음으로 현실로 돌아온 감각을 찾았습니다. 마음 깊이 안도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질끈 감았던 눈을 뜨니 이미 눈앞에 암흑은 없어졌고 항상 다니던 풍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아, 아직이요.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날 계속해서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있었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뒤에 있었던 겁니다. 손을 비비는 소리가 계속해서 귓속을 울렸습니다. 그 뒤로 저는 정신적으로 이상해지지는 않았고 이미 성인이 되어버렸지만 아직도 가끔 그날 본 입안을 떠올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제게는 이 세상 것이 아닌 사람이 가끔 보이게 되어버렸습니다. 일반 생활 속에서도 가끔 그럽니다. 도로의 구석이라든지 공중 화장실이라든지 정말 곳곳에 이르도록 입을 쩍 벌린 사람을 말입니다. A짱은 분명 그 암흑의 입안에 빨려 들어갔을 거라 봅니다. 빨려 들어가듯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가버리고 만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분명 그 시커먼 입안 끝에는
진짜 빨갛지?
그 말은 제 입에 대한 것이었는지 A짱의 입에 대한 것이었는지는 지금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응, 정말 빨개.
라고 내가 대답했다면 어쩌면 뭔가가 달라졌을지도 모른다고 아직도 후회하고 있습니다. A짱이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건 이제 일평생 아무것도 알 수 없겠지만 그녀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딘가에서 건강하게 살고 있기를 바랄 수는 없어도 손바닥을 비비던 그 소리는 그녀가 내던 소리가 아니었을까 의심하는 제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 눈을 감을 수가 있어서 다행이었다고 깊이 생각합니다. 그대로 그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면 저는 분명 횡단보도로 뛰어들어 죽어버렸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